안녕하세요. 농부와 꽃밭입니다. 저는 정원 한켠을 자연주의정원 스타일로 꾸며보고 있는데요. 점점 더 다양한 그라스들이 소개되고 있고 점점 더 많은 분들이 그라스 정원이나 자연주의정원 스타일에 관심을 갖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키워본 그라스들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저는 제 정원 한켠을 제 정원에서 잘 자라는 다년생 식물들과 마음에 드는 그라스 몇 가지를 조화시켜 만들어 보고 있는데요. 그라스가 어우러진 자연주의정원 스타일의 정원을 만들어 보니 장미가 지고 난 6월 이후로는 거의 이 그라스 정원 쪽으로만 오게 되는 것 같아요. 만들기 전에 그저 상상했었던 것보다 실제로 자연주의정원 스타일, 그라스가 적절하게 곁들여진 정원이 그라스가 전혀 없는 정원에 비해서 훨씬 아름답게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물론 개인차가 많을 것이고 제 주관적인 생각이긴 합니다. 숙근초와 그라스가 어우러진 꽃밭은 여름부터 서서히 매력을 발산하기 시작합니다. 겨울을 난 숙근초들이 어느 정도 몸집을 불려서 꽃을 피우기 시작하고 그라스들은 잎이 싱그럽게 볼륨감 있게 올라오면서 꽃대는 아직 올라오지 않았어도 각기 다른 그라스 잎의 초록과 여름 숙근초 꽃들이 어울려서 아주 생기발랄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기에서 더 즐거운 것은 여름에서 가을로 가는 시간, 그리고 가을에서 겨울로 가는 그 시간 동안 그라스 이삭들이 본격적으로 솟아나오고 가을 꽃들이 일교차에 의해서 색이 깊어지면서 만들어지는 전체적인 조화가 정말 가을스럽고 멋스럽다는 것이에요. 숙근초들이 만들어주는 깊은 유채색과 그라스들이 만들어주는 은은한 무채색의 조화가 정말 매력적입니다. 한 3, 4년 그라스를 키워보니 제 정원에서 키울 만한 그라스와 아무리 예뻐도 키울 수 없는 그라스로 나뉘게 되더라고요. 저는 정원을 가꾸면서 어느 순간부터는 무조건 관리하기 쉬운 형태로 가고 있는데요. 키가 너무 커서 묶어줘야 한다거나 월동이 안 돼서 해마다 다시 심어야 한다거나 번식이 너무 남발돼서 뽑아내기 바쁘게 된다던가 장마나 폭염에 민감하다거나 하는 그런 식물들은 과감히 빼고 있습니다. 그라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넓지 않은 정원에서 키가 너무 크게 자라는 그라스는 부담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라스들은 보통 해마다 몸집을 엄청 불리는데 거기에 키까지 크다면 작은 정원을 복잡하게 보일 수 있고 비가 오거나 바람이 불면 잘 쓰러져 버립니다.
제가 지금껏 키워본 그라스 종류를 모두 세어보니 대략 25가지 정도가 되는 것 같은데요. 모닝라이트, 그린라이트, 딕시랜드 같은 억새류, 쇠넌도어, 초코레타, 프레리파이어, 헤비메탈, 노스윈드 같은 파니쿰류, 실세풀, 칼포에스터, 브라치트리차, 카시안 폭스트롯, 블랙뷰티, 하멜른, 리틀버니 등의 수크령과 감동사초, 털수염풀, 꽃그령, 몰리니아, 홍띠, 염주그라스, 핑크뮬리, 스코파리움 쇠풀, 은사초 등등등이 있습니다. 이 그라스들의 특징을 하나하나 말씀드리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요. 결론은 이 그라스들 중 대부분은 키가 너무 커서 잘 쓰러져서 덩치가 너무 무섭게 커져서 제 작은 그라스 정원과는 잘 맞지 않다는 것입니다. 아쉽지만 하나둘 빼서 정원의 가장자리로 옮기거나 아예 정리를 해버렸고, 결국 지금 그라스 정원 본 무대에 남아있는 것은 꽃그령과 털수염풀, 감동사초, 은사초, 수크령 중에서 하멜른, 실세풀, 브라치트리차 정도입니다. 모두 아주 평범하고 구하기 쉬운 애들인데요. 이 중에서도 브라치트리차는 키가 커서 본 무대에서도 제일 가장자리로 배치를 했고요. 제 그라스 정원의 메인 그라스들은 꽃그령과 털수염풀, 감동사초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공통점은 키가 무릎 정도까지만 오는 아담한 크기라는 것, 쓰러진 문제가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털수염풀은 봄에는 아주 가볍고 살랑거리는 느낌으로 예쁜데 여름 이후로는 좀 부시시하면서 산발한 모습이 되기도 하는데 전 털수염풀의 매력이 바로 그런 것이라고 생각해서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너무 지저분해 보인다면 빗으로 머릿결 정리하듯이 정리하면서 씨앗 정리를 해주면 한결 깔끔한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운 봉화 지역에서는 월동이 안 된다고 생각해서 심지 않았었는데 요즘 점점 겨울이 따뜻해져서인지 월동이 되더라고요. 감동사초는 그라스 중에서 아마도 가장 무던한 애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른 봄에 올라오는 검은색 꽃 이삭이 지고 나서는 내내 초록색의 잎만 볼 수 있는데요. 다른 꽃들과의 조화도 좋고 키도 딱 적당해서 꽃밭에서 초록색으로 약간 여백의 느낌을 주기에 참 좋습니다. 수크령 하멜르는 꽃대가 다 올라와도 1m 남짓으로 키가 적당하고 잎과 꽃대가 다른 키 큰 수크령에 비해서 약간 짱짱해서 잘 쓰러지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으로선 제가 그라스 정원에서 제일 좋아한다고 말할 수 있는 꽃그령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꽃그령은 7, 8월 꽃이 피기 전까지는 약간 거친 느낌의 풀 같은 느낌인데요. 잎만 가지고 보면 그렇게 매력적이라고 할 수 없는데 가을에 꽃이 피기 시작하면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변합니다. 핑크 뮬리 꽃이나 파니쿰 뮬 꽃의 느낌과 약간 흡사한데요. 꽃대가 길지 않으면서 짱짱해서 절대 쓰러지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키가 크지 않고 꽃이 몽환적이고 절대 쓰러지지 않다 보니 작은 자연주의 정원 스타일을 만드는데 아주 활용도가 높은 것 같아요. 울산 피트 아우돌프 자연주의 정원에 가보니 꽃그령이 아주 많이 사용이 되었더라고요. 왜 많이 사용이 되었는지 제가 직접 키워보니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꽃그령의 단점이라면 씨가 날려서 자연 발화가 좀 잘 된다는 점이 있는데 꽃그령의 장점이 워낙 우수해서 이 정도는 감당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연 발화된 어린 싹은 딱 꽃그령 같이 생겨서 분간이 잘 되고 어릴 때는 뽑아내기가 아주 쉽기 때문에 관리하기 크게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울산 자연주의 정원에서 본 그라스 중에서 제일 인상에 남았던 그라스는 하하통카라는 그라스였는데요. 제가 지금껏 본 그라스 중에서 제일 예뻤던 것 같아요. 키가 그렇게 크지 않으면서 여름철에는 약간 은빛이 도는 초록색의 잎이 아주 오묘하고 신비해 보이더라고요. 가을로 가면서 잎의 색이 붉은 톤으로 변한다고 하니 정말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판매하는 곳이 있다면 구입을 해서 키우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서유나방님이 공구로 하하통카를 판매하시길래 화분묘 2개만 구입을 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한 10개 정도 사고 싶었는데 가격이 비싸더라고요. 그라스들은 아무리 작은 모종을 심어도 한 해만 지나면 엄청 커지는데 하하통카도 잘 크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거의 모든 그라스들이 정말 한 해 안에 폭풍 성장을 하기 때문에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큰 모종을 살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적어도 2, 3년에 한 번은 분주를 해서 개체를 적당한 크기로 키워야 관리하기도 쉽고 꽃도 깔끔하게 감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라스들은 분주할 때도 뿌리가 억세서 정말 힘든데 그나마 비가 오고 나서 흙이 부드러울 때 하면 좀 하기가 쉽더라고요. 정원을 가꿔가면서 자연주의 정원 스타일은 꼭 해볼 만한 멋진 스타일의 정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제대로 자연주의 정원 스타일을 해보려면 정원이 좀 규모가 있어야 마음껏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정원이 그렇게 크지 않다면 저처럼 정원 한켠 조그만 공간을 작은 그라스들로 구성을 해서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자주 보여드리는 저의 짝퉁 자연주의 화단은 대략 5, 60평 정도 되는 공간인데 이렇게 작게 만들어 보아도 나름 느낌이 있고 특히나 가을 겨울에 정원을 즐기기에 정말 좋습니다. 트렌디하고 귀한 식물을 모아서 만들기보다는 내 정원에서 잘 자라는 식물, 내가 발견한 식물의 매력, 색감, 질감을 잘 살려서 관리하기 편한 그라스들과 돋보이게 배치해보는 것. 계절이 지나감에 따라 어우러지는 모습을 관찰하고 좀 더 멋진 방향으로 계속 수정해 나가는 것. 그것이 내 정원에서 자연주의 정원 스타일을 만들어가면서 얻을 수 있는 최고의 재미 같습니다. 그렇게 기다리던 가을인데 찬란한 가을볕이 실종되어 버려서 참 아쉬운 요즘입니다. 흐린 날은 흐린 날대로의 즐거움이 있겠지만 다시 맑은 날이 찾아온다면 정말로 감사하면서 즐겁게 보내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